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강원도 철원군 김화읍 읍내리 산 107번지예요. 산 107번지 2019타경 83065. 네, 매각기일은 2020년 7월 24일입니다. 자, 지금 이게 임야로 3330평 정도 되는 땅이에요. 이제 토지가 지금 나왔는데요. 민통선, 네, 민통선 근처인 걸로 나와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경매가 사실은 이제 북한하고 사이가 좋을 때는 작년, 재작년만 해도 매물이 없어서, 그리고 엄청 땅 가격도 토지 가격도 많이 올랐는데 매물이 없어서 난리였어요. 경매도 나오는 게 없었고. 그런데 지금 또 북한하고 사이가 안 좋아져서 <laughs> 이쪽이 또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경매가. 예, 그래서 조금 저렴한 금액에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 민통선 지역이라서 지뢰나 이런 것들 위험이 있어서 매매로 하시는 경우에도 이쪽에 땅을 또 사기를 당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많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주의를 좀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는 좀 알고 계시고요. 예, 땅은 엄청 큰데 거기에 비해서 가격은 엄청 저렴하세요. 그래서 뭐 940만 원 돈밖에 안 하니까 2750만 원이었는데 지금 여러 번 유찰이 되어서 943만 원. 네, 저렴하죠? 예, 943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그거를 좀 잘 생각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물건은 가급적이면 저는 이제 안 했으면 해요. 예, 민통선 근처고 이게 위험할 수도 있고 요즘 같으면 굉장히 좀 상황이 안 좋죠. 근데 또 이런 물건들이 또 나중에 또 북한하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또 그럴 때도 또 생각해도 해보면은 저렴한 금액에 또 장만해 놓으시면 나중에 또 큰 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건 참 제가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이런 물건 하여튼 주의를 해서 예, 잘 하시길 바랄게요. 저렴하기는 한데 여러 가지 또 제약이 많으니까 잘 살펴보시고 하시고요. 구독, 예, 복마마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고객 여러분 사랑합니다.